근데 소문으로는 뭐 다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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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이라고 하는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전드 파츠가 남기 때문에 과연 문블레이드 X에는 무슨 파츠를 박았을지 한번 궁금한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clears throat> 자, 유하! <laughs> 자, 유하! 자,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무엇이냐? 카트계에서 가장 사기라고 불릴 만한 아이디를 제가 아이디 주인분이랑 얘기해가지고 빌려왔는데, 이 아이디에는 과연 어떤 것, 어떤 것, 어떤 것, 어떤 차, 어떤 캐시, 뭐 어떤 코인이 있는지 한번 초초초초초초 사기 계정 한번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단 이 아이디는 그 타임어택 잘하시는 박지호님이 쓰는 계정이고, 원래 본 주인분이 있는데 박지호님도 그 아이디를 빌려서 쓰는 거예요. 근데 소문으로는 뭐 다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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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이라고 하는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중요한 거, 루찌보다 코인이 더 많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아 이거 아이디 핵이다, 이거 아이디 핵 쓴 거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일단 이 아이디는 이천십이 년에 만들었고 이 아이디 계정 주인분께서 먼저 말씀해 주셨어요. 이거 코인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그로 끌릴 것 같다. 근데 이 코인을 일일이 직접 쿠폰을 사서 구입을 하셔가지고 만든 코인입니다. 총 백만, 백만 코인이죠. 자, 그러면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계산을 어떻게 하냐. 육백오십 코인에 오만 원, 그럼 육천오백 코인에 오십만 원, 그리고 육만 오천 코인에 오백, 뭐? 오백만 원? 아, 잠깐만, 잘못 계산했지? 육천오백 코인에 오만 원, 육천오백 코인, 육십, 오십, 육천오백 코인에 오십만 원, 육만 오천 코인에 오백만 원, 육십오만 코인에 오천만 원. 자, 일단은, 자, 아니, 나 계산이 안 되네. 육천오백, 육십오만 코인에 오천만 원. 잠깐만, 계산해보자. 여러분들 이거는 그냥 가치를 매기는 거예요. 예, 코인을 뭐 더 싸게 사셨을 수도 있지만 지금 현재 코인 충전을 했을 때 얼만지. 자, 육, 육십오만 코인에 오천만 원. 그리고 여기서 지금 부족한 게 삼십오만이니까 삼십오만. 어떻게 계산해야 되죠? 뭐 약 거의 칠천칠백만 원이래요. 네, 대충. 네, 제가 머리가 안 좋아서 계산 못하는데 시청자분들 말로는 이 백만 코인 값만 칠천육백만 원, 칠천육백구십이만 삼천육백만 원이래요. 약 그냥 칠천칠백만 원이라고 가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거, 영캐시입니다.
이게 제일 적은 숫자라고 볼 수 있고, 여러분들이 궁금하시는, 궁금해하시는 파츠, 어떤 파츠를 가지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레전드 엔진 십을 가지고 계시고 레전드 엔진 구만 열일곱 개를 가지고 계세요. 이런 씨. 그리고 레전드 엔진 팔만 사십 개, 그리고 레전드 엔진 칠만 백삼 개, 레전드 엔진 육만 이백삼십구 개, 레전드 엔진 오만 사백오십오 개. 근데 이거를 어떻게 모으셨냐면, 내가 봤을 때는 이거를 쿠폰을 다 사신 거야. 그냥 현금으로 다 찍어 누른 거야. 그래가지고 아마 이렇게 많, 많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레전드 엔진 일만 천 개예요. 그러면 레전드 엔진이 이게 사백, 한 개를 갈 때마다 사백 개란 말이야. 어? 한 개를 갈 때마다 사백 개. 그러면 열 개 갈면 사천 개, 백 개 갈면 사만 개, 천 개 갈면 사십만 개야. 어. 그러면 이거를 가가지고 분해를 가서 이것만 몇 번을 할 수 있냐면요, 열 번 하면 이만 사천 개, 백 번 하면 이십사만 개. 그러니까 약 뭐 거의 한 백오십 번 정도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개사기 캐릭터죠. 자, 그리고 바퀴, 레전드 바퀴 십만 다섯 개, 레전드 바퀴 구만 열여덟 개, 팔 오십오 개. 저 이거 두 개만 주시면 안 돼요? 와, 씨, 뭐냐? 자, 그리고 핸들. 자, 그리고 레전드 핸들 십만 두 개, 레전드 핸들 구만 열세 개, 레전드 핸들 팔만 스물여덟 개, 레전드 핸들 칠만 육십사 개. 와, 진짜. 자, 부스터. 부스터 십만 세 개예요. 그러면 앞으로 신차가 나와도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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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은 하나 더 만들 수 있다는 거야. 왜냐하면 지금 레전드 핸들 십이 있기 때문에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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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만 하나 더 만들 수 있다는 소리죠. 와, 사기 캐릭터죠? 예, 사기 캐릭터입니다. 이 정도면 그냥 사기 캐릭터예요. 내가 봤을 때 이분이 조금 아까운 게, 야, 루찌가 없어. 루찌가 없는 게 아니었네. 어, 솔직히 이게 육십만 코인이, 육십만 루찌니까 야, 루찌 없다고 말하려고 했는데 루찌 카드가 오만 원짜리가 일곱 장, 천 루찌가 이십이 장, 백만 루찌가 두 장, 오십만짜리가 세 장. 아까운 건 오백만짜리가 없다는 거 빼고는 완벽한 아이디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른 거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죠. 나도 궁금하고 여러분들도 궁금한 문블레이드 X. 즐겨찾기는 안 돼 있지만 잠금이 돼 있기 때문에 기대를 해봐도 되는 파츠. 이분이 파츠 부자기 때문에, 어, 레전드 파츠가 남기 때문에 과연 문블레이드 X에는 무슨 파츠를 박았을지 한번 궁금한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역시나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하고 궁금해하는 이 카트라이더 계정에는 어떠한 파츠가 박혀있는, 어떠한 카트에 어떠한 파츠가 장착되어 있는지 여러분들 제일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차마 박을 수 없었다.
그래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둥. 자, 일단 드래곤 세이버 X를 한번 보여주자면, 일단 드래곤 세이버 X는 구구구, 구구오구예요. 그리고 이분이 더 좋게 장착을 하셨을 수도 있는데 핸들 같은 경우에는 드래곤 세이버 X 같은 경우는 제 영상에서도 보셨겠지만 이제 드래곤 세이버 X 같은 경우에는 조금 핸들을 낮추는 다운그레이드를 해야 조금 더 사용하기가 편하고 더 좋다고 느껴질 수도 있기 때문에 핸들은 그렇게 좋은 거를 장착 안 하신 걸로 같아요. 자, 돼지바 X. 자, 돼지바 X 같은 경우에는 일단 기본적으로 레전드, 아니 레어 파츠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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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을 장착하셨죠? 예, 돼지바 같은 경우에는 레어 파츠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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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을 장착하신 분이고, 잠깐만, 야, 이렇게 되면 레어 파츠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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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도 많다는 소린데? 자, 레어 파츠 십일 개, 레어 파, 레어 바퀴 십삼 개, 레어 바퀴 십 핸들 세 개, 부스터 세 개. 뭐 엑스네 아들이네 이분. 자, 돼지바 S 같은 경우는 이제 레저, 레, 레어 파츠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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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을 장착하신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럼 기본적으로 붓 X에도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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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이겠죠? 짜잔. 자, 붓 X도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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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입니다. 말도 안 돼요. 자, 일단 이분도 붓 X가 기본적으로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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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이고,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이온 X도 아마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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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일 겁니다. 자, 이온 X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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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팅레이도 뭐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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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이겠죠 아마. 어, 이거는 구구네요. 구구구구네요. 구구콘인가요? 자, 스팅레이 X에는 그렇게 투자를 안 하신 걸로 보입니다. 자, 그리고 곰신 X. 곰신 X 별거 아닌데 이분이 즐겨찾기를 해놨어요. 그러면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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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이겠죠? 역시 와우, 곰신 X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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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대단하신 분이네요. 나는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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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을 얻어본 적이 없는데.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궁금해하시는 황금마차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뚜둥! 보이시죠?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셨던 황금마차입니다. 황금마차가 또 심지어 이분은 두 대예요. 황금마차 뭐야, 십, 십, 팔십인데? 어? 뭐야, 십, 십, 팔십인데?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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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십? 어, 십, 십, 팔십이네? 황금마차는 all legend 십인 줄 알았더니 핸들은 팔 쓰는데 이 계정을 박지호님이 쓰기 때문에 박지호님에 맞춰서 바뀐 것 같은데 핸들은 그렇게 팔이나 십이나 솔직히 상관은 없어요. 예, 그렇게 달라지지 않기 때문에. 근데 박지호님이 어택을 하면서 레전드 핸들 팔이 제일 잘 맞다고 생각해서 예, 팔을 쓰는 것 같고, 자, 백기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기사 같은 경우에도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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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입니다. 와, 저 백기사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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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처음 봤어요. 와, 이 정도 계정이면 카트할만 나겠다. 아이디에, 이 아이디에는 무슨 파츠가 바뀌었는지 한번 확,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태극 X. 태극 X 같은 경우는 기본 파츠고, 뭐 골든 코튼에는 칠십칠 기본 칠입니다. 뭐 흑기사가 네 대나 가지고 계시고, 뭐 스팅레이도 세 대를 가지고 계시고, 뭐 다른 거에는 뭐 이게 파츠를 많이 안 박으신 것 같은데, 자, 스펙터도 두 대, 뭐 다른 거에는 뭐 딱히 변화가 없는 것 같아요. 뭐 그리고 이거는 뭐 옛날 계정이니까. 와, 아르테미스가 세 대. 나는 아르테미스 한 대 뽑는데 사십만 들었으니까 이분은 백이십만 원을 들으셨나?
자, 아르테미스가 세 대, 블랙비틀 한 대, 그리고 문, 문호준 블레이드, 문, 문호준 스톤 블레이드 두 대, 멘티스. 그렇게 웬만하면 뭐 이분 아이디, 이분 계정에 뭐 뉴엔진 원탑 빼고는 다 있는 것 같은데? 아니네. 뉴엔진 원탑들도 다 있네. 어, 뉴엔진 원탑, 나인엔진 원탑, 엑스엔진 원탑에 엑스엔진 full parts, 나인엔진 full parts, 뉴코, 뉴, 뉴엔진 full parts를 다 가지고 계신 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분 사기 계정, 사기 계정으로 한번 플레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뭐부터 탈까요? 여러분들 뭐부터 타는 거 보고 싶어요? 솔직히 이거 내가 봤을 때 평생 컨텐츠야, 이 아이디 쓰면. 뭐부터 타는 거 보고 싶어요?
And I ain't never lose. We some motherfucking warriors.